네, 여러분 많이 아시는 어, 소녀시대 시대가 어, 등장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어, 김연아, 어, 김연아 씨가 어, 보니까 어, 원래 실물보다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어, 포토존이 있는데요. 예, 포토존에 어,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스피드 스케이팅도 좋지만 피겨 스케이팅, 예, 김연아 선수, 어, 대단한 선수죠. 어, 특히 표정 연기가 대단하죠. 예, 그러니까 일반 연기자뿐만 아니라 이런 운동 선수들도 어, 종목에 따라서 표정 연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어, 김연아처럼 여러분들도 어, 표정 연기 어, 열심히 해보시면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어, 뿐만 아니라 어, 여기 지금 소녀시대 어, 그림이 쭉 있는데요. 어, 역시 제주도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어, 소녀시대의 밝은 얼굴, 예, 어, 행복 바이러스를 어, 전파하는 행복한 얼굴, 얼굴이죠. 어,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이미지를 만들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함께합니다. 네, 오늘 잠깐 전해드렸습니다. 나도 연예인. 감사합니다.